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전라북도 고창군 한결 영농조합법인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을 위해 지난 육 일 친환경 쌀 십 킬로그램을 기탁했습니다. 기탁된 쌀은 현재 자가격리 중인 국민들과 소외계층에게 전해질 계획이며, 고창군은 이처럼 꾸준히 지역사회 나눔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결 영농조합법인 박종대 대표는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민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고창군 관계자는 친환경 쌀 브랜드를 활성화하면서 공익적 가치를 높이고 친환경 농업 정책에 국민들이 힘을 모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 최민아였습니다.